블로그 세상을 바꾸다에 대해 강의하겠습니다. 어, 일 부 블로그의 파괴력과 블로그가 가져온 비즈니스 번역. 일 장 보그를 사양, 사양한 엠에스. 보그 법칙. 선도 기업의 장점을 흡수하고 확장에 추월한, 추월한다는 전략이에요. 웹 브라우저의 장악과 관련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넷스케이프를 물리칠 때 사용한 전략으로 유명한데요. 어, 지금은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윈도우에서 어, 익스플로러를 익스플로러가 있어서 바로 인터넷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저 넷스케이프라는 거를 설치를 해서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인터넷을 하, 해야 했었대요. 근데 어, 이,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그 넷스케이프의 그런 거를 이렇게 흡수해서 자기네 방식의 그 익스플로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어, 넷스케이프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는 더 이렇게 성장을 한 그런 법칙인데, 어, 이렇게 함으로써 넷스케이프는 이렇게, 음, 뭐, 안 좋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엠에스가 되게 많은 욕을 먹었다고 해요. 왜냐면 다른 회사의 그런 점을 이렇게 흡수를 확 해가지고 자기네가 이렇게 성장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사람은 어, 월스트리트 저널의 칼럼니스트 월터, 월터 모스버그라는 사람이에요. 그런 이렇게 엠에스, 그러니까 인터넷, 그 구글에 그 엠에스를 치면은 뭐 되게 나쁜 얘기만 나오고 뭐 악의 제국, 뭐 나쁘다 뭐 이런 식으로만 나왔대요. 그래서 이제 엠에스가 이제 자기네 개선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자기네 차, 그 칼럼에 그 칼, 칼럼에 아니, 저널에 이렇게 칼럼을 썼어요. 음, 반독점 재판이 끝난 이후 엠에스는 엄청난 우호, <clears throat> 엄청난 우호적 공세를 취해왔다. 조직적으로 경쟁사와 정부의 소송들을 하나씩 해결했다. 그리고 모든 고객들에게 다가갔다. 빌 게이츠는 자신의 지, 자신은 지오 자리를 떠나고, 떠난 후 더 차분해졌고 공개석상에서는 이전보다 덜 전투적이었다. 그의 제, 그의 자선재단은 대중적으로 인기가 더욱 높아졌다. 또한 엠에스는 많은 직원들이 블로깅을 함으로써 인간적인 면모를 보일 수 있도록 했다. 이 모든 것이 엠에스의 이미지를 개선했다고 해요.
어, 알렌의 엠에스 최초 블로그. 어, 그렇게 엠에스가 자꾸 욕을 먹고 악의 제국이라고 하고 하니까 자신은 엠에스 직원인데 좀 안 좋으니까, 어, 자신과 얘기를 하자 해가지고 블로그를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이 알렌은 그 자신 그 블로그를 만들면서 어, 한 말이 어, 블로깅을 자신이 블로깅을 시작하면 동료 직원들도 그를 따라할 것이라고 했고, 또 우리가 로봇이 아닌, 그러니까 기계가, 로봇이나 기계가 아닌, 어, 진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게 될 것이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엠에스가 자꾸 안 좋은 얘기, 그러니까 안, 자꾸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어, 자신도, 자신들도 뭐 감정이 있는 사람들이고 또 이제 기계가 아닌 그런 사람들이고, 어, 또 좋은 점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블로그를 이렇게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어, 이 블로그가 최초 블로그였고, 또 엠에스에서 이런 이렇게 엠에스에서 그 직원이 블로그를 한다는 것은 되게, 어, 큰 뉴스거리였대요. 그래서 어떤 그 소개, 그러니까 블, 뭐 홈페이지나 뭐 이런 데를 소개하는 곳에 이 블로그만 그 한 해에 다섯 번이나 소개가 됐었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어, 영향, 그러니까 엠에스에서는 굉장히 영향이 있었던 블로그고요. 어, 엠에스의 경험이 다른 경, 다른 기업들에게 주는 교훈. 어, 만약 블로그를 한다면 여러분의 회사는 쓰러지지 않을 것이고 고객들은 여러분을 더욱 사랑할 것이라는 그런 교훈이 있고요. 빌 게이츠. 어, 빌 게이츠가 어떤 곳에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블로깅은 커뮤니케이션을 매우 쉽게 만듭니다. 블로깅은 이메일과 웹사이트의 결점을 피해가죠. 결국은 대부분의 기업들이 고객, supplier, 직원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 블로그를 이용할 것입니다. 어, 블로그는 쌍방향적이고 더 큰 만족을 주기 때문입니다. 어, 블로그는 그러니까 이메일이나 웹사이트처럼 이렇게 이메일이 요즘에 이렇게 스팸으로 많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다가가기 어려운 게 아니고, 또 웹사이트처럼 이렇게, 음, 어, 웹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금은 이렇게 블로그처럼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결점을 피해 간다고 하고요. 어, 블로그는 이렇게 저희가 뭐 이렇게 글을 올, 그러니까 블로거가 글을 올리면은 그 밑에 댓글이 달리고 또 그 밑에 또 코멘트를 달면 그런, 그런 형식으로 이렇게 대화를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되게 큰 만족을 준다고 해요.
음, 이 채널 나인은 <clears throat> 어, 그 유나이트 에어라인의 어, 비행기에 어, 그 기장이 그 손님, 그 고객들이 이렇게 이륙을 할 때랑 또 착륙을 할 때 이렇게 많은 불안감을 안고 있기 때, 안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기장이 어, 그, 그 불안감을 떨쳐주기 위해서 어, 직접 이렇게 하는 그 라디오 그 방, 그거래요. 라디오 방송이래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이 블로그가, 그러니까 엠에스에서, 엠에스를 싫어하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불안감, 뭐 그런 거랑 뭐 비슷하게 생각을 해서 이름을 채널 나인이라고 돼 있는 블로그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는 채널 나인을, 어, 나인, 나인을 고객들에게 응답하는 한 방식으로 이용했습니다. 사람들이 뭔가를 알고 싶어 한다면 우리는 블로그를 올렸, 비디오를 올렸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접근법이다. 접근법이다. <clears throat> 그들의 일에 관해 고객들과 이야기하는 진짜 사람들의 쌍방향 비디오였죠. 어, 채널 나인은 이렇게 뭐 제품이 출시되거나 항상 그럴 때마다 음, 뭘, 뭐든지 다 비디오로 찍어서 올리고 또 직원들이 어떻게 일하는 거 그런 것까지 다 비디오로 찍어서 올렸대요. 채널 나인은 가장 혁신적인 블로깅, 특히 가장 혁신적인 기업, 기업 커뮤니, 커뮤니케이션의 형태 중 하나로 인식되었다. 채널 나인은 최고의 기업 비디오 블로그였다.